장기 못 두는 아이. 자, 갑니다. 마진출. 멘포하고. 오늘은 왠지 그냥 공격만 하고 싶네요. 예, 수비 장기를 안 할 거예요. 뭐야, 면상이야. 아, 면상이야. 쭈? 쭈? 쭈면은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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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마님이신가요? <laughs> 수마님 맞으신가요? 아, 아니에요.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반갑습니다, 쭈님. 어서오세요. 쪼꼬. 어머머머, 여기로 오냐? <clears throat> 아, 이번에는 어떤 공격을 해볼까? 이 공격을 좀 맛깔나게 좀 해야 되겠는데, 아, 그게 잘 안 돼요. 넘겼다 넘길 것 같은데. 아, 다 나가볼까? 음, 제 말이 맞았네요. 넘겼다 넘길 것 같았죠. 여기를 주고 여기를 취하면 별로인가요? 당기면? 조금? 아이야. 아이야. 아, 이게 공격이 잘 안 돼. 왜 안 되는지 모르겠는데 잘 안 돼, 뭔가.
어디로 갈까요? 어디로 갈까요? 어디로 공격할까요? 뭐야? <clears throat> 여기를 공격하라. 나는 여기를 공격하겠다. 상이 있어서 여기를 못 들어와요. 아, 이 장군이 차 죽는구나. 아, 나 미쳐버린다 진짜. 이걸 못 본다고? 하, 어이가 없어, 어이가 없어. 왜 이래 오늘? 왜 이럴까요? 호장군이 차 죽는데 그런 기본적인 것도 못 보고 장기도. 아, 이거 참나. 큰일 났어 이거 어떻게. 야, 이걸 또 고민을 한참 하네. 아이, 떨어지면 어쩔 수 없죠 뭐. 아이고, 죽은 건 죽고. 졌다 졌어? 졌어 졌어. 안 돼, 이거는. 이건 어떻게 안 되겠어. 이 창길을 열면 끝나는 것 같은데. 아, 공격장기 안 통하나? 아, 이거 참나. 공격장기가 안 통해.
갑자기 이게 너무 지니까 두기 싫어지는데? 자꾸 지지? 너무 잘 두는 거 아니야 이거? 마가 들어오면 상장군의 차를 취합니다. 이야 이야 오, 이야 이야 오, 오, 오. 상 취하라. 아유, 상 줄게. 장군에 취하라. 이야 이야 호. 이 포가 좀 어차피 이 상이 왜 때렸냐면 요 상이 여기서 역할을 못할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는. 예, 제구실을 못할 것 같아서 그냥 이 포도 좀 위험하고 해가지고 면상은 좀 이 포가 없으면 이게 조금, 예, 공성이 위험할 수가 있죠. 이 마가 여기서는 취해도 큰 역할을 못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포를 취했습니다. 예, 포를 취하는 걸 선택했어요. 자, 차를 취한 것도 점수가 이 모양이야? 여기서도 이 장군이 그냥 이 차를 안 취하고 말을 취할 수도 있는데 그래도 차를 취해야죠. 예, 차를 취해야죠. <clears throat> 요 상이 여기 나오려고 이러나? 야, 이 차가 여기서 그러네, 그러네, 그러네. 거기 나오고 싶어 그러네. 여기 나온 거는 때리겠다는 거예요, 저는. 양득을 하겠다? 포로 때릴까도 고민을 했었어요. 때리고 때리고 차로 때렸을 때 상이 위협받으면서 여기 병까지 때릴 수 있다 하는데, 그래도 결국은 마로 때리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싶어서, 예, 상관없습니다. 때립니다. 상기 뭐, 뭐가 있나요? 공격, 공격, 또 공격. <clears throat> 아이고, 아름다운 세상님, 어서 오십시오. 오랜만입니다. 반갑습니다. 여기를 때리면 같이 때리겠다 이건데, 마가 나올 수 있어요. 차가 쫓으면 여기 말을 취하겠다 그런 것도 있는데, 아, 마가 먼저 들어가는 게 맞았나? 아, 이거 또 마대를 해? <clears throat> 이게 뭔가면 여기를 때렸을 때 차로 말을 때리죠. 그러면 상이 갈 곳이 없습니다. 다시 제자리로 간다면 장군을 치고 이거, 어, 다시 들어갔어. 다시 들어갔어. 아, 여기서 어떤 단계가 지금 나올 수 있냐면, 여기를 때렸을 때 상으로 여기 때리겠죠. 장군을 치고 말을 때리는 장기까지 나오는데, 말을 때리는 장기까지 나오는데, 말을 바꿀 것이냐, 아, 마대를 할 것이냐 이건데, 안 하는 걸 선택을 하겠습니다. 마가 다시 면으로 나오면서, 예, 공격을 좀 계속 이어가고, 여기를 때릴 수도 있습니다. 때리고 한번 또 찌르고, 아, 이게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아이고, 뿜님 어서 오세요.
십 초 남았습니다.
어머머머, 이거는 여기를 때리겠다는 건데, 지금 제가 때리고 때리고 때릴 수까지 있는데 같이 때린다. 여기 마장군에서 좀 살을 하나 죽이면 그런데, 아, 이게 들어온다면 자를 때리는 게 선수거든요. 자를 취하는 게 지금 제가 보기에는 차가 면으로 오지 않을까도 생각이 되는데, 하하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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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을 공짜 취하겠다는 건데, 포로 때리고, 예, 때렸을 때 나로 때리면서 장군. 아, 뭐 공격적으로 한번 더 가자. 여기를 때릴 수 있단 말이야. 아, 김현사우님 어서 오십시오. 그렇죠. 이걸 때리는 게 좀 그렇긴 한데, 장군을 받으시오. 이러면 어떻게 돼요? 열 점 오가 앞서다. 열 점 오가 앞선다.
마상훈이면 꿍 틀고 다음에는 조를 당기면서 <clears throat> 허? 이거는 마가 들어오면서 일단은 외통을 하겠다고 했습니다. 외통을 하겠다고 했어요. 받아주시라 이거죠. 차가 들어가느냐 상이 들어가느냐. 상이 들어가면 차가 또 이렇게 올 수 있어요. 말을 쫓으러. 이 마가 어떻게 가느냐 이거죠. 아, 아주 재밌는 장기인데 상이 들어갔습니다. 마가 갈 수 있는 곳이 한 자리밖에 없네요. 이거는 뭐 상관없고. 장군을 친다, 궁 들어온다, 마장군을 친다면 가보죠. 가보죠. 장군을 친다. 이렇게 온다. <clears throat> 자, 올라가면서 외통을 넣겠다. 살을 넣잖아요. 마장군의 외통이죠. 야, 이걸 어떻게 막냐. 이거 어떻게 막아? 이게 올라가는 걸 이거 어떻게, 이거 어떻게. 야, 세 개면 충분합니다. 저는 이게 때려야 된다고 봤거든요. 이걸 때리고 말을 때렸을 때 차가 이런 자리로 와가지고 이 외통이 하면서 어, 이거는 자, 어차피 외통입니다. 내려갔을 때 이 공. 야, 역시 예, 공격 장기가 재밌습니다. 예, 그게 통했네요. 잘 넣었습니다.